오늘은 이 수와 복소수, 수라 그러면 전체를 복소수라고 말합니다. 이 복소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복소수의 표시는 a 플러스 bi로 표시합니다. 바로 a 플러스 bi. 이 a는 실수, 요 b는 허수부라고 말하는데 요 b도 ab는 무슨 수가 돼야 되느냐? 바로 실수입니다. 실수. AB는 바로 실수에 속해야 됩니다. 이 복소수는 실수와 허수로 나눠집니다. 실수라고 하면 이 실수의 제곱은 뭐 된다? 바로 실수를 제곱하면 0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근데 이 허수는 어떤 수냐? 바로 i라는 수는 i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i는 뭘까요? 바로 루트 마이너스 1이죠. 이것을 우리가 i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수를 제곱하면 i의 스퀘어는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이 허수라는 것은 영어로 이야기하면 imaginary number입니다. 바로 상상의 수다는 거죠. 실수는 real number, 실제로 존재하는 수죠. 이 실수는 수직선상에 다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실수는 바로 이 실수는 수직선상과 1대1 등이다. 여기 바로 제로 기준점이죠. 이 양의 실수, 음의 실수 이렇게 수직선상에 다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허수는 바로 수직선상에 나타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가상의 수, imaginary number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i의 스퀘어가 마이너스 1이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합시다. 자, a 플러스 bi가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실수부도 제로가 되고 허수부도 제로가 되어야 됩니다. A 플러스 bi와 c 플러스 di가 서로 같다고 말했을 때 실수부끼리 서로 같고 바로 허수부끼리 서로 같아야 바로 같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실수는 실수끼리 계산할 수 있고 허수는 허수끼리 계산할 수 있다. 그래서 순허수라는 것은 실수부가 없고 허수부만 존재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2i다 이렇게 되는 거죠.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1 플러스 2i, a도 제로가 아니고 b도 제로가 아닌 것을 순허수가 아닌 허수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i의 성질을 봅시다. I를 우리가 1승하면 뭐죠? 바로 i가 뭐 된다 그랬죠? 루트 마이너스 1이다. 사실 이런 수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허수다라고 말하죠. I의 square는 뭐 될까요? 마이너스 1이다. I의 3승은 뭐 될까요? 바로 i 곱하기 i의 square, i square 마이너스 1이니까 뭐 될까요? 마이너스 i다. I의 4승은 뭐 될까요? 바로 i square 곱하기 i의 square다. 그래서 뭐 될까요? 1이 된다. 그래서 i의 몇 승으로 나타냈을 때 4k 플러스 1은 i가 되고 4k가 되면 뭐 된다? 1. 4k 플러스 2가 되면 마이너스 1. 4k 플러스 3이 되면 마이너스 i. 이것은 수능에 아주 잘 나오는 개념이기 때문에 잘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i의 13승이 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4로 나눴을 때 1이 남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뭐 된다? 바로 i가 된다. I의 17승은 뭐 될까? 바로 4로 나누면 이것도 1이 남으니까 i가 되는 거죠. I의 14승은 뭐 될까요? 바로 4로 나누면 2가 남잖아요. 그래서 뭐 된다? 마이너스 1. I의 15승은 뭐 될까요? 바로 3이 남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i가 된다. I의 16승은 뭐 될까요? 바로 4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기 때문에 뭐 된다? 1이 된다. 이렇게 우리가 i의 성질을 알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켤레 복소수라는 것은 a 플러스 bi가 있으면 이거의 켤레 복소수는 허수부의 부호만 바꾸면 됩니다. Bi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허수부의 부호만 바꾸면 된다. 예를 들어서 2의 켤레 복소수는 뭘까요? 바로 2죠. 허수부가 없으니까. 3i의 켤레 복소수는 뭐 되죠? 마이너스 3i가 되는 거죠. 이렇게 켤레 복소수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허수부의 허수라는 것이 뭐냐? 바로 imaginary number다. 그래서 이과 학생들은 사실 이것을 복소 평면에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허수부, 실수부는 실수부, 바로 이거는 실수부의 축, 이거는 허수부의 축 해서 복소 평면에도 나타낼 수 있다라는 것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만약 a 플러스 bi를 복소 평면에 나타내라. 그러면 a만큼 실수부가 가고 b만큼 허수부가 가서 이 점이 복소 평면에 a 플러스 bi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복소 평면은 우리가 상상의 평면이죠. 허수는 imaginary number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상상하는 평면입니다. 실제로 이 세상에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실수 평면만 존재하는 거죠. 자, 우리가 이 복소수에는 바로 복소수에는 실수와 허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실수의 정의는 뭡니까? 뭐뭐를 실수를 제곱하면 바로 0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그 실수는 또 유리수와 무리수입니다. 유리수는 a분의 b로 분수꼴로 만들 수 있는 것을 유리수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리수는 분수꼴로 만들 수 없는 겁니다. 우리가 b of a를 분수꼴로 만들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 최초의 무리수가 뭐 있죠? 파이 같은 거 분수꼴로 만들 수 없습니다. 또 비순환 소수, 비순환 1.3, 4, 1, 2 뭐 이런 식으로 자기 멋대로 가는 비순환 소수도 바로 무리수입니다. 또 여러분들이 분수꼴로 만들 수 없는 것 중에 사실 지수라든지 로그라든지 그 다음에 삼각함수의 값, 그 다음에 뭐 있죠? 바로 2라는 숫자도 있습니다. 2.718 자기 멋대로 자연 로그의 미수 2도 바로 무리수입니다. 그래서 지수라든지 로그라든지 삼각함수가 모든 지수, 로그, 삼각함수가 무리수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은 지수, 로그, 삼각함수에 가서 여러분 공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정수, 유리수 중에도 a가 1인 분수로 고쳤을 때, 기약 분수로 고쳤을 때 a가 1인 것이 바로 정수다. 근데 1을 씁니까? 안 쓰죠. 정수 아닌 유리수는 분수꼴로 만들었을 때 a가 기약 분수 1이 아닌 것, 이런 분수꼴이 되는 것을 바로 정수 아닌 유리수다. 그리고 정수에는 자연수 0, 음의 자연수가 있다. 음의 정수, 그죠? 음의 정수라고 말합니다. 음의 정수, 음의 정수, 이건 자연수를 양의 정수다. 이렇게 말합니다. 양의 정수. 자, 0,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자, 이 자연수에 대해서 좀 알아봅시다. 자, 자연수. 자연수는 뭐 있죠? 바로 1이 있고, 그 다음에 소수라고 있습니다. 소수가 아니고 소수. 그 다음에 합성수가 있습니다.
자연수. 이를 뭐라 그러죠? 바로 단위수다. 이렇게 말합니다. 단위수. 소수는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이러한 것을 소수. 2, 3, 5, 7 뭐 이러한 숫자들은 약수가 1과 자기 자신밖에 없는 거죠. 그죠? 그 약수의 개수가 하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합성수는 4, 바로 약수의 개수가 2개 이상인 것을 우리가 합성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자연수에도 1은 단위수, 소수, 합성수로 나눠진다라는 것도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소수에 대해서 오늘 좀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소수는 소수하고 틀립니다. 소수는 2, 3, 5, 7 이런 걸 소수라고 그러고, 소수, 소수점으로 된 거. 유한소수와 무한소수라는 이 유한게 있는 거죠. 소수점 아래가. 이런 거는 분수꼴로 만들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10분의 5. 그죠? 첫 번째는 10분의 5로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뭐죠? 마이너스 100분의 324. 세 번째는 뭐죠? 1, 0, 0, 0, 0, 0, 0 해서 분수 소수점 없애면 바로 분수꼴로 고칠 수 있죠. 그래서 이것을 약분을 해야 됩니다. 순환소수는 1하고 7이 계속 순환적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1.7하고 이렇게 표시하죠. 그죠? 이걸 분수꼴로 고치는 방법은 어떻게 하나요? 순환마디만큼 9를 써주는 거죠. 분모에. 그리고 순환마디까지 숫자에서 뭐를 뺍니까? 순환하지 않는 마디까지 숫자를 빼면 됩니다. 그래서 뭐 됩니까? 바로 얼마입니까? 16 되고 얼마 됩니까? 9가 된다. 9분의 16. 이렇게 되더라. 자, 두 번째 거 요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마이너스 5. 뭐 됩니까? 3 하고 나가고 3, 3, 2, 3, 3, 2 이래 나가네요. 3, 3, 2. 그래서 이 순환마디가 3, 3, 2라는 겁니다. 보세요. 3, 3, 2, 3, 3, 2, 3, 3, 2. 이거는 분수꼴로 어떻게 고쳐집니까? 바로 999분의 순환마디까지 숫자. 바로 이 마이너스는 앞에 빼고 5, 3, 3, 2에서 얼마 빼면 되더라? 바로 5를 빼면 됩니다.
순환마디까지 숫자에서 순환하지 않는 데까지 빼서 앞에 마이너스 붙이면 이것이 바로 순환소수의 분수꼴로 고친 거죠. 두 번째는 자, 2.5 하고요. 3만 순환하더라는 거죠. 3만. 이거는 어떻게 분수꼴로 고칩니까? 순환하는 게 9 하나, 마디가 한 자리 하나죠. 9. 그 다음에 여기는 순환하지, 비순환한데 혼순환이에요. 혼순환. 그래서 앞에 거는 0을 쓰고 순환마디까지 숫자 2, 5, 3에서 뭐 뺀다? 25를 빼서 분수꼴로 고치면 된다. 비순환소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자기 멋대로 가는 거죠. 그죠? 아까 내가 파이라고 얘기했죠. 이런 것은 분수꼴로 만들 수 없습니다. 여러분, 분수꼴로 만들 수 없는 수를 수학에서 뭐라고 하겠어요? 무리수다라고 이야기하죠. 무리수. 그러면 유한소수와 순환소수는 이거 두 개는 분수꼴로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무슨 수? 분수꼴로 만들 수 있으니까 유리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내가 무리수 속에는 파이, 또 뭐 있다 했죠? E, 자연로그에서 E, 2.718하고 자기 멋대로 갑니다. 이런 숫자를 알아둡시다. 파이는 3.141592 자기 멋대로 가죠. 그 다음 지수 같은 거, 그 다음에 로그 같은 거, 또 삼각함수, 이런 값들이 사실은 여러분 비순환소수가 있습니다. 지수, 로그, 삼각함수 중에도 분수꼴로 만들 수 있으면 유리수입니다. 그래서 계산 끝난 다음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이 수에 대해서 여러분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수라 하면 이 실수를 공부를 많이 합니다. 그죠? 실제로 허수는 뭐 이과 학생들이 주로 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사실 모르셔도 됩니다. 실수는 뭐냐? 제곱했을 때 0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을 정확히 알아두면 감사하겠습니다.